1분 큐티. 오늘 말씀은 모세가 요단 동쪽의 르우벤, 갓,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준 땅에 대한 기록입니다. 르우벤 지파는 아르논 골짜기부터 메드바 평지까지, 갓 지파는 길르앗과 암몬 경계까지, 므낫세 반지파는 바산 지역을 분배받았습니다. 레위 지파는 땅 대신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았으며, 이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상징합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을 신실히 이루시는 분임을 깨닫습니다. 오늘 이 기도 주님 허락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게 하소서. 항상 주님 약속 믿고 그 뜻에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여러분, 오늘의 말씀에서 어떤 은혜를 느끼셨나요? 댓글로 나눠주세요. 작은 나눔이 큰 은혜가 됩니다.